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재산이 이십오억이래. 나 진짜 땡잡았어.
그 순간 병원 계단에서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사고로 중환자실에 누워 생사를 넘나들고 있는 제 시동생. 그리고 그 옆을 지키고 있을 줄 알았던 예비 신부의 진짜 얼굴은 바로 돈만을 보고 다가온 냉혹한 계산기였죠. 그녀는 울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웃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지적 독자 시점입니다. 오늘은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감춰졌던 거짓된 민낯, 그리고 가족의 이름으로 지켜낸 뜨거운 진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사람의 진심은 언제 드러나는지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알림 설정은 언제나 무료입니다. 사연이 마음에 닿았다면 조용한 댓글 응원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마흔이 된 평범한 주부입니다. 남편과는 결혼한 지 십이 년이 되었고 시댁과도 꽤 가까운 관계를 유지해왔죠. 이야기의 시작은 지금도 생각하면 속이 뒤집힐 만큼 분노가 솟는 시동생의 사고 당일, 그리고 그날 병원 계단에서 들려온 한 통화 내용입니다. 나 땡잡았어. 아직 결혼식도 안 했는데. 재산만 이십오억이래. 완전 대박이지. 그 소리를 들은 순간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그 통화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동서, 그러니까 제 시동생의 예비신부였습니다. 그날 제 시동생은 교통사고로 중환자실에 있었고 생사를 넘나들고 있던 바로 그 순간이었죠. 하지만 그녀는 웃고 있었습니다. 제 시동생은 저보다 아홉 살 어린 시부모님의 늦둥이 외아들이었습니다. 남편과는 나이차가 많았기에 사실상 저는 시동생을 어린 시절부터 아들처럼 보며 지냈죠. 그 아이는 정말 착하고 성실한 아이였습니다. 공부보다는 운동을 좋아했고 늘 씩씩하게 웃으며 인사하던 순수한 청년이었죠. 대학 졸업 후 회사를 다니며 성실하게 돈을 모았고 그 나이 대답지 않게 효심도 깊어서 시부모님 집 대출을 먼저 갚아주기도 했어요. 삼십 대 중반이 되어서야 연애를 시작했고 얼마 전엔 가족에게 여자친구를 소개하며 결혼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다들 기뻐했어요. 드디어 그 아이도 인생을 함께할 사람을 만났구나 싶어서요. 하지만 우리는 그 여자를 너무 몰랐습니다. 시동생의 여자친구, 지금의 동서는 첫인상이 너무 좋았습니다. 단정한 외모에 예의도 바르고 말도 조리 있게 하는 타입이었죠. 시부모님은 만날 때마다 어머, 이 아가씨는 정말 마음에 든다며 칭찬하셨고 시동생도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렇게 결혼 준비는 빠르게 진행되었죠. 하지만 저는 어쩐지 그녀의 과한 친절함이 자꾸 마음에 걸렸습니다.
가족 단톡방에 쉴 새 없이 사진을 보내거나 시어머니께 어머님, 제가 예물은 이쪽 브랜드로 알아볼게요 라고 주도권을 잡는 모습들이 어딘가 부자연스러웠거든요. 하지만 그것만으로 의심할 순 없었죠. 어쩌면 단순히 잘 보이고 싶어하는 예비 며느리일 수도 있었으니까요. 결혼식을 한 달 앞둔 어느 날 시동생이 야근을 마치고 퇴근하던 길에 음주운전 차량에 들이받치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날 새벽 가족 모두 병원으로 뛰어갔고 저는 응급실 앞에서 망연자실한 채로 서 있었죠. 의사는 말했습니다. 머리 쪽 손상이 심해서 깨어나더라도 의식이 온전할지는 확신 못합니다. 시어머니는 기절하셨고 남편은 멍하게 벽만 쳐다봤습니다. 그 와중에 그녀, 그러니까 예비동서는 얼굴에 눈물 한 방울 없이 묵묵히 앉아 있었죠. 누가 보면 너무 침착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이상하게 불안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 불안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사고가 난 이틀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새벽까지 병원에 있다가 잠시 공기 좀 쐬려고 병원 뒤편 계단에 앉아 있었죠. 그때였습니다. 계단 아래에서 누군가의 통화 소리가 들렸어요. 낮고 빠르면서도 기이하게 들뜬 목소리였습니다. 응, 나 땡잡았어. 진짜. 아직 식도 안 올렸는데. 재산만 이십오억이래. 걔 이름으로만 된 게 십칠억이라니까. 부모님 집도 걔가 사준 거라며. 어차피 깨어나도 반쪽이라잖아. 저는 말 그대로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그 목소리는 분명 예비동서, 그 여자였습니다. 시동생은 부모님께 효도한다고 집을 사드리고 자기 명의로 된 전세 아파트도 있었고 직장 생활을 하며 십여 년 가까이 꾸준히 저축을 해온 사람이었습니다. 대출이 거의 없었기에 실질적인 순자산은 이십오억 이상. 그걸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시동생은 늘 검소하고 조용한 삶을 살아왔기에 그토록 큰 금액을 모았다는 게 믿기지 않았지만 그만큼 신중하고 계획적인 아이였던 거죠. 그리고 그 돈을 노리고 다가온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이 정말 치가 떨렸습니다. 며칠 후 시동생의 휴대폰을 정리하던 중 저는 메신저 백업에서 충격적인 대화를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친구들과의 단체 채팅방에서 얘랑 결혼하면 인생 풀릴 듯. 결혼 전에 혼인신고부터 하자고 하면 어쩌지? 괜찮아. 혼수도 내가 다 안 할 거고 어른들 앞에선 우는 척 잘하잖아. 라는 식의 대화를 서슴없이 나누고 있었습니다. 모든 걸 확인한 뒤 저는 남편과 함께 시부모님께 말씀드렸고 그녀는 결혼식 두 주 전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돈 보고 결혼할 수도 있는 거죠. 그게 죄인가요? 그 말 한마디에 모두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녀가 사라진 후 가족들은 정신적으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시동생은 여전히 중환자실에 있었고 시부모님은 죄책감과 분노, 혼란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죠. 다행히도 사고 후 삼 주째 되는 날 의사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직 확답은 못 드리지만 자극에 대한 반응이 느껴집니다. 희망을 가져보셔도 좋습니다. 그날 밤 시동생은 손가락을 아주 미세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두 달 후 시동생은 드디어 눈을 떴습니다. 의식은 흐렸지만 어머니의 얼굴을 보고 눈물을 흘렸고 의사도 놀랄 만큼 빠르게 재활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그 어떤 돈보다 값진 건 바로 이 아이의 숨결이라는 걸요. 그녀는 떠났고 돈도 사라졌지만 남은 사람들은 진심으로 서로를 지키며 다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시동생은 아직도 재활치료 중이지만 휠체어를 밀며 웃을 수 있게 되었고 이젠 가끔씩 제게 말도 겁니다. 형수, 내가 바보였죠. 아니야. 넌 바보 아니야. 사람을 잘 믿은 것뿐이야. 그게 죄는 아니니까. 여러분, 사람의 진심은 언제 드러날까요? 함께 웃는 날? 아니에요. 누군가가 쓰러졌을 때 그 옆을 지키는 사람이 누구인지 보면 됩니다. 누군가는 땡 잡았다며 통화했고, 누군가는 밤새 손을 놓지 않았고, 누군가는 자신보다 아픈 사람을 먼저 안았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단순한 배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람이 무엇을 보고 사랑하고 무엇을 믿고 결혼을 준비해야 하는지 그 본질을 되짚어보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위에도 겉은 예쁘고 말은 다정하지만 속으로 계산기를 두드리는 사람이 있진 않나요? 제 이야기가 그런 사람을 멀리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기억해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한마디가 다음 이야기를 시작하게 합니다. 그럼 오늘도 마음 포근한 하루 보내세요.